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우리 차주님한테도 어려운 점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8년차 베테랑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건 어렵다라는 점이 있을까요?
이제 가장 어려운 게 집에 이제 자주 못 들어가는 건데, 이제 그것보다도 그 일을 하면서 이제 졸음과 싸움이죠. 졸음과의 싸움인데, 그 다행히도 이제 저희 유일통운에서는 이제 배차를 해주실 때 야간 운행이 상당히 적은 편이에요. 네, 그래서 밤에 정상적으로 잠을 잘 수 있고 해서 그나마 나은데, 워낙 날씨가 덥고 하다 보니 낮에도 졸릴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쵸.
예, 그럴 때 그 졸음과의 싸움. 왜냐하면 시간 맞춰서 가야 되고 중간에 자게 되면은 시간을 약속을 못 지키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힘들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집에 자주 못 들어가는 거.
근데 굉장히 정말 현장에서 나오는 어려움을 솔직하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사실 맞거든요. 요즘 같은 시기에 또 덥다 보니까 또 더위 혹은 이제 계절이 바뀌는 시기가 되면은 또 졸음이 오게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우리 하나 씨가 또 키워드 이런 거 통해서 전달하시거든요.
근데 정말 보시는 입장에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분들이 보신다면 우리 키워드가 뭐 당연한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럴 수 있어요.
예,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실제로 필드에 나가시면 정말 필요한 내용이거든요.
졸음 깨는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 이런 게 있을까요?
있어요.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잠시라도 차를 세우고 잠시라도 자는 게 중요한데, 좋은데 그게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는 저는
졸음 깨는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 이런 게 있을까요?
있어요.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잠시라도 차를 세우고 잠시라도 자는 게 중요한데, 좋은데 그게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는 저는 땡초 있죠. 땡초. 땡초 있죠. 땡초. 땡초 있죠. 땡초. 매운 고추. 네, 그거를 항상 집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아주 졸릴 때는 물어요.
와.
와, 아이고.
처음 들었어요, 사장님.
졸음은 확실해요.
아니, 우수 차주님 될만하네요. <laughs> 내가 땡초 물고 공부했으면. <laughs>
와,
정말 실질적인 어려움이라는 게 정말 확 느껴지시죠?
처음부터 땡초를 무는 건 아니고요. 이게 뭐 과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야채 이런 것도 갖고 다니면서 조금씩 먹는데, 그것도 안 될 때 이제 마지막 방법이죠.
평소에 체력 관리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아무래도 운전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하체가 많이 약해진다. 네, 그래서 네.
앉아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밥 먹으러 갈 때도 웬만하면 조금 거리를 두고 차를 세우고요. 걸어가고요. 주말에도 자전거 타고, 네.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합니다.
하체 관리를 특별히 더 해야 된다, 상체보다.
네.
여름에 냉방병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죠. 계속 차 안에 계시니까.
그렇죠. 그래서 에어컨을 틀더라도 창문을 약간 열어둡니다. 공기 같이 섞여서, 네, 조금,
8년 동안 하셨다고 했는데 사실 3년 동안 다른 일을 좀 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가 다시 이 지입일을 오셨는데 그래도 내가 아유 돌아오기 잘했다 그런 게 있을까요?
잘 돌아오길 잘했다라기보다 이제 보통 지입 하시는 분들이 사업을 했던 직장 생활을 했던 뭔가 잘 안 되고 힘들어서 지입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예. 하지만 이제 지입일이라는 게 내가 열심히 하고 또 요령 피우지 않고 열심히 한다면 내가 한 만큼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예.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네.
정직하게.
네.
대신에 회사는 잘 만나야 된다는 거.
그럼요.
<laughs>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제가 이거는 우리 차주님한테 여쭤보는 건데 열심히 정말 열심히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럼 회사도 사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지만 사장님 입장에서 이거는 좀 더 개선됐으면 좋겠다 혹은 회사에 바라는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글쎄 뭐 아무래도 기사님들한테 이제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뭐 금전적이든 이런 거는 다 짜여진 대로 나오는 거니까 내 한 만큼 가져가는 거고, 그런 거 말고라도 이제 자주 자주 전화도 좀 주시고, <laughs> 예, 힘도 좀 실어 주시고, 예, 그게 제일, 네, 지금은 아쉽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데 잘 됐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아직도 지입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어떤 점을 좀 조언하고 싶나요?
제가 예전에 정말 좋은 회사, 정말 제 기억엔 정말 멋진 회사에 운전을 해서, 운전이지만 정말 멋진 회사에 다녔는데, 그때도 그 회사의 직원 중에 50%는 불만이에요. 불만인데 그건 자기 하기 나름이라는 게 거기서 오는 것 같아요. 배차를 해주면 배차 거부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배차 거부하시는 분들 치고 돈 벌어 가시는 분들이 없어요. 배차를 해주시면 거기에, 왜냐면 배차 하시는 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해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믿고 배차 내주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을 충분히 소화해 주시면 분명히 좋은 소득이 있을 거고 좋은 결과 있을 거고, 또 지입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진짜 발품 팔아서 그냥 무조건 하고 그냥 뭐 주변 얘기만 듣고 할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휴게소나 이런 데 가시면 화물차 상당히 많으니까 거기 물어보시고 그렇게 결정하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말씀이 정답이에요. 정말. 이게 사장님이 그러셨잖아요. 지금 열심히 정직하게 하는 만큼 가져가는 게 지임이라고 항상 우리가 얘기를 해왔는데, 진짜 배차 거부하시는 분들은 정말 회사에서도 너무 힘들고요. 결론적으로는 본인들도 되게 힘들게 되거든요. 벌어 가실 수가 없어요. 배차 거부를 하게 되면 일을 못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따지지 말고 처음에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단이 안 되잖아요. 믿고 가시는 수밖에 없어요. 저희도 기사님을 믿고 가는 거거든요. 회사 입장도. 그러니까 기사님도 회사를 믿어주신다면 이게 밸런스만 잘 맞는다고 한다면, 그쵸 사장님?
그럼
네.
저도 오늘 반성의 시간이 되는 것 같은데요. 저희 막 그래도 기사님들 주 5일째잖아요. 저희 아니에요. 막 이런 얘기 가끔 막 했는데 맞아요. 모든 일에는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내가 해보고 나서 판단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해보지도 않고 불만을 갖는다는 건 오히려 좀 더 내가 열성을 다하지 않았을 때 나오는 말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 차주님 만나뵈서 정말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굉장히 유익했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소식 들고 만나보도록 하죠. 저희 이렇게 손인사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